롯데를 선택하신 팬 여러분, 고생 많으십니다. 자이언츠 야구의 모든 것, GIANT6 채널의 용캐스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소통해 볼 주제는 바로 롯데 포수에 대해서인데요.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이지영 선수의 히어로즈 에프에이 계약 소식이 들렸죠. 어, 오피셜로 말이죠. 이 오피셜은 올 시즌 일 호 계약이었고 규모는 삼 년에 최대 십팔억짜리 계약이었습니다. 십팔억 중에 옵션이 육억이었고요. 이 보도로 롯지영을 기대하던 많은 팬분들께서 어, 김이 좀 많이 새셨을 겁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. 해서, 어, 시장의 바람이 이지영도 안 잡았는데 공수 양면에서 더 부족한 김태군을 과연 잡겠냐란 시선과 동시에 기왕이라 된 거 무리해서 거품 계약은 하지 말자, 이런 의견이 공존하고 있죠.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약 규모와 관련해서 성민규 단장이 이지영, 김태군 선수에게 계약 가능한 데드라인을 먼저 제시했다라고 봅니다. 이 부분은 지난 이지영 선수의 인터뷰를 살펴보면 롯데 구단의 오퍼 금액이 히어로즈 제시액보다 낮았다고 어, 직접 입을 열었던 대목에서도 알 수가 있었는데요. 그래서 지금 언론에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론은 이미 김태군은 안 잡을 거란 뭐 거의 기정사실처럼 보도가 되고 있고, 그 대안으로 어, 바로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한 준척급 베테랑 포수를 한번 영입해보자 라는 얘기가 뭐 강하게 보도가 되고 있죠. 내용을 사실 종합을 해보면 일 차적으로 포수 용병을 주전으로 좀 배치를 하고, 그 다음에 백업 포수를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서, 어, 매물로 나오는 즉시 전력감으로 뭐 구상을 한번 해보겠다, 뭐 이 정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어, 다만, 어, 우리가 우려되는 점은 KBO 역사상 포수 용병으로 재미간 구단이 없었죠. 시대본 뭐 구단도 거의 없었지만 특성상 포수는 리그 정경기 출장이 어려운 포지션이다 라는 점, 뭐 그런 점들도 있을 것 같고, 사실 공수를 겸비한 선수를 찾기는 더더욱 어려운 실정입니다. 더구나 수비가 되더라도 타격이 안 되면 분명, 어, 팬들의 질타가 이어지겠죠. 이거는 불분명한 사실이고요. 물론 행복 회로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모든 부분에서 잘해준다면 뭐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우려가 되는 부분이 더 크다는 것은, 어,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야구계에서도 다 줘도 포수는 주는 거 아니라는 말이 있죠. 그만큼 팀의 야전사령관 역할을 해야 되는, 어, 중추적 포지션이 바로 포수가 될 거고, 향후 최소 십 년 이상은 내다보고 키워야 하는 게 현실적으로 지금 전혀 그렇게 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롯데자이언츠의 가장 큰 문제점이 되겠습니다.
어, 일 할 이 푼 타자 나종덕을 어, 과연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하냐는 하는 뭐 그런 시선과 더불어 수비 또한 전혀 되지 않고 있다는 점, 그나마 이천십칠 년 후반기에 활약을 좀 잘 해줬던 안중열 선수 역시 군입대를 한다라고 이미 밝혀져 있죠. 현재 남아있는 자원이라고 해봐야 뭐 앞서 말씀드린 뭐 나종덕, 김준태, 시즌 막판에 등장한 뭐 정보근 선수가 답니다. 정말 암울하죠. 올 시즌 뭐 폭투만 자그마치 백세 개 신기록을 행진을 더했는데, 뭐 내년에는 노경은 선수가 너클볼까지 던진다라고 하니 뭐 꿈의 리그 백사십사 개 폭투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게 생겼습니다. 포수 계약에 에프에이 뭐 데드라인도 좋지만 지금 사실 롯데자이언츠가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심사숙고하셔 어, 주전이 됐든 뭐 백업이 됐든 김태군 선수라도 영입해 주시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? 여튼 다양한 억측이 난무하고 있는 가운데, 어, 어떤 방향이든 팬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줄 수 있는 전략 보강을 부탁을 드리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롯데자이언츠가 우승하는 그날까지 갈매기여 비상하라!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, 어, 과감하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